자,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기 때문에 이제는요, 잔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것들을 내 창고에다 집어넣었잖아요. 보리를, 밀을, 석류를, 네, 무화과를, 포도를, 많은 것들을 걷어들였기 때문에 이제 축제를 즐기는 거예요. 초막절이라는 축제를 즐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초막절을 즐기는 이 축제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애굽이라는 그 고통당하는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풍요로움, 그 풍요로움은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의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탈출해 나왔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함을 주신다. 그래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얹은 이 텐트를 쳐놓고, 그리고 그 안에서 출애굽의 이야기를 할아버지가 자손들에게 들려주는 그런 일들을 경험케 합니다. 오늘날에는 마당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 텐트를 어디다 칠까요? 베란다에다가. 베란다에다 치는 거예요. 그런데 베란다에다 치기도 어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외국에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요, 종려나무 가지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 사람들은 마당에 텐트를 치던지 아니면은 거실에다가 거실에다가 텐트를 치고 불 다 끄고 촛불 켜고 그렇게 일주일 동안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율법의 말씀을 계속 아버지에게 듣고, 아버지는 할아버지에게 듣고, 할아버지는 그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에게 듣고, 이런 식으로 신앙이 대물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줄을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절기, 칠 대 절기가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것들을 숨겨주셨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신약 시대에도 그대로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시대를 보면 이 구약의 여호와의 절기를 알지 못하면 이해 못할 것들이 참 많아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초막절까지가 계절적으로 무슨 기후가 일어나는 시기예요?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 그러면 초막절이 딱 끝나면 그때부터 무슨 일이 일어나기 시작할까요? 이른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이제 대속죄일을 지나서 이 초막절 절기가 이제 지나면 하늘에 뭐가 보이기 시작하는 줄 아십니까? 구름이 보이기 시작해. 뭐가 보인다고요? 구름이. 구름이 점점 점점 점 커져가면 야! 비가 내리는구나 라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말씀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칠 장 말씀에 가보니까 예수님께서 절기를 지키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뭐가 가까워요?
초막절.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자, 지금 이제 초막절이 지키는 거예요. 그럼 초막절의 풍성함을 다 지킨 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풍성함으로 무엇을 기대하게 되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하늘에 이제 구름이 보이고 이제 뭐가 내려야 돼요? 비가 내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갈급한 이 건조한 시대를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면은 뿅 갈까요? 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그래서 삼십칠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보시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건기를 다 지나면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는 사람에게 이제 비가 필요하잖아요. 생명수 물이 필요하잖아요. 목마른 자가 있거든요. 누구에게로 나오라? 나 예수에게 나오라. 절기를 배우니까 이렇게 성경의 역사들이 이제 눈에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요, 놀라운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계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나라로 계산하면 삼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구월 말까지가 이때가 농사를 짓는 기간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건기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 건기가 끝나면 그때부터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겨울부터 시작해가지고 비가 내려서 파종하고 이렇게 쭉 하는데, 이스라엘에는 이 육 개월이라는 이 기간이 신년과 신년이라는 놀라운 사이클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첫 신년은 유월절, 두 번째 신년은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이라는 거예요.
첫 신년은 유월절, 두 번째 신년은 나팔절.
우리 마지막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어, 이 사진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것이 있는데, 첫 번째 신년이 선포될 때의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유월절 날 예수님이 십자가의 어린 양으로 돌아가셨어요.
그 유월절 다음 날이 무교절입니다. 무교절이 그때부터 칠 일 동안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그 무교절날 예수님이 무덤에 계셨어요. 무교절날 다음 날인 안식 후 첫날인 그날 초실절, 보리의 첫 단을 나에게 바쳐라 라고 했던 그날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의 모든 언약의 말씀을 성취시키시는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함께하면서 기다려라, 기다려라. 그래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순절 날, 맥추절 날, 그날 성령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교회가 탄생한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 오순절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성령 강림을 경험하게 하시고 전 세계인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면서 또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멘.
자, 기다려라 했더니 뭐가 왔어요? 성령이 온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냐면 또 기다리래요. 뭘 기다리라라고 얘기하셨는지 아십니까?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기다리기 시작해요. 다시 기다려요. 다시 기다리는데 요한계시록 말씀에 가보니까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면서 이 땅에 오시는 것들을 상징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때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뭘 불기 시작하는 건지 아십니까? 재림하실 때에 하늘에서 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까?
나팔.
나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팔절은요, 다시 오실 재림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여라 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나팔절은 다시 재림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라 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죄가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죄가 없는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신랑 대신 예수님과 혼인잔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를 해야죠. 회개를. 심판하신다는데. 그래서 죽기 전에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뭡니까? 미안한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는 편지를 구하거나 전화를 하죠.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미안했다. 그러나 내 마음은 너를 향한 사랑을 늘 가지고 있었다. 용서를 구하잖아요.
자, 재림주로 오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면 심판의 역사가 임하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
죄를 용서받는 회개의 기간. 그러면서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얻었노라 라고 한, 너의 모든 죄가 사하여졌노라 라는 하나님의 인쳐주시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대속죄일은요, 하나님의 심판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은 이날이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날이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이날이 가장 행복한 날이에요. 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아멘.
그러면서 이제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거예요. 초막절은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법 안에서 영원한 동행의 시작을 상징하는 게 바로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재밌죠?
아멘.
네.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발견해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요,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우리 삶 가운데에 내 삶의 시작점. 우리도요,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 사람들이 다 이렇게 편지 쓰잖아요. 편지 쓸 때 무슨 내용 씁니까? 내가 올해는 약속도 안 지키고 범죄하였고 사랑도 못했고 전도도 못했는데 내가 다시 마음을 잡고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이런 마음들을 갖잖아요. 이게 첫 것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유월절이라는 거를 통해서 첫날, 그다음에 마지막 이 칠월 달에 신년을 선포하시면서 첫날 하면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사이클 속에서 살아가도록 늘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클 속에 하나님이 또 무엇을 숨겨두시느냐? 안식일을 심겨주시는 거예요. 뭘 심겨주셨다고요? 안식일.
안식일.
첫날부터 칠 일 때 모든 것이 완성되는 이 주간, 주님과 함께 살아가라. 부정한 모든 것이 칠 일 때에 온전해지면서 정결케 되는 기간, 주님과 함께 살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안식일과 같은 주일 성수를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조금 더 큰 개념 속에서 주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이게 월삭입니다. 한 달을 시작할 때 주님과 함께 이 사이클을 돌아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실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이 사이사이마다 안식일 개념과 그리고 월삭 개념을 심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더 큰 개념 속에서 이제 이 하나의 일 년짜리 사이클이 아니라 더 큰 개념 속에서 안식년이라는 사이클, 그리고 안식년이 일곱 번 돌아가는 희년의 사이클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 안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와 축복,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언제든지 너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너의 모든 경제적인 것까지 다 새로 세팅될 수 있는, 시작될 수 있는 새로운 회복의 기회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게 바로 여호와의 절기 속에 담겨져 있는 놀라운 은혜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 성경 안에서 발견하셨다면 이제는 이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면서 살아갈 수 있게 여러분들이 소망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몸부림치면서 예, 기도하며 하나님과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 안에 정결한 삶의 역사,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아멘.